안녕하세요. Elite Prep KC Korean Community 유튜브 채널의 앤디리입니다. 오늘은 어린 자녀가 있는 부모님들에게 너무 좋은 소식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2021년 3월 21일에 Biden 대통령이 사인한 The America Rescue Plan Act, 줄여서 ARPA라고 합니다. 법령 번호는 HR 1319이라고 하는데요. 보통은 Child and Dependent Care Credit 2021이라고도 하고요. 아직 잘 모르시는 부모님들을 위해 중요한 골자만 오늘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현재 13세 미만의 자녀들에게 해당되는 사안인데요. Child Care 혹은 After School 비용에 대해 내년 tax 보고 시 올해 사용한 모든 교육비와 비용들을 tax credit으로 최대한 50%까지 돌려받을 수 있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만약 한 명의 자녀인 경우 8,000불, 두 명 이상의 자녀의 경우는 1년에 16,000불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Tax 보고 시 돌려받게 되는 금액은 한 명의 자녀의 경우 8,000불의 50%인 최대 4,000불, 두 명 이상의 자녀의 경우 16,000불의 50%인 최대 8,000불을 돌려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돌려받는 퍼센테이지는 부모님의 income에 의해서 좌우가 되는데요. 이를 한번 자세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우 0에서 12만 5천 불, 그러니까 12만 5천 불 미만이 되겠습니다. 50%를 tax로 돌려받을 수 있고요. 두 번째, 12만 5천 불에서 18만 5천 불의 income이 있는 부분은 maximum 50%에서 minimum 20%까지 돌려받을 수 있고요. 세 번째, 18만 5천 불에서 40만 불까지 income이 되시는 분들은 20%를 maximum 돌려받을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40만 불 이상에서 44만 불까지는 20%에서 0%까지 그 사이를 돌려받을 수 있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인데요. 44만 불 이상 버시면 제로입니다. 즉 해당 사항이 없겠습니다. 이 법은 사실 예전부터 이미 존재해왔던 법령입니다. 새로운 법령이 아니라는 말인데요. 이번 COVID 19으로 인해 부모님들에게 좀 더 많은 혜택을 주기 위해서 조건을 대폭 낮춘 것이므로 해당이 되는 부모님들께서는 잘 인지하셔서 자녀 교육에 많은 혜택을 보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말씀드릴 사항은 저희 엘리트에서 진행되는 모든 프로그램도 이에 해당이 돼서 저희 엘리트에서 수업이나 tutoring을 하신 후 차후에 세금 보고 시 모든 혜택, 즉 최대 50%를 돌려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시거나 좀 더 자세하게 상담하시길 원하시는 부모님들께서는 가까운 엘리트로 꼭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아니면 저에게 직접 연락을 주셔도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법령으로 인해 우리 엘리트의 부모님들이 많은 혜택을 보셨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관련 링크는 영상 아래 설명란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계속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